1학년 3반 엄신우이고 저희 옆에는 제 동생 4살 엄태호입니다. 오늘은 라바램프를 만들 건데 일단 준비물을 말해줄게요. 기포 활성제랑 물과 병과 식소와 식용유요.
식용유요. 네.
그 다음에 물감과 이게 뭐야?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좋습니다. 후레쉬가 필요하지요. 자, 엄태우 뭐라고요? 준비물이 뭐가 필요하다고?
아, 물감이요.
네.
물이나 그리고 병이요.
네. 네.
그리고 이건 뭐지?
기름, 식용유,
식용유이고 그리고 이건
그리고 이거는 그거는 뭐였지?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고요. 그리고 이건 뭐였지?
하이라이트! 비타 기포 활성제
기포 활성제.
기포 살제제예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무엇을 만든다고요?
라바램프요!
뭘 만든다고요?
나빠한테요.
라바 램프요. 알겠습니다. 라바는 무슨 뜻이죠?
라바는
나.
용암은 뜻입니다.
맞습니다. 화산이 분출됐을 때 나오는 용암입니다. 엄태호, 용암 압니까?
네?
화산 알아요?
네.
네, 화산에서 빨갛게 막 보글보글 나오는 걸 용암이라고 합니다. 오늘 용암처럼 보글보글 나오는 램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박수!
첫 번째 유리병에 물을 넣겠습니다. 너무 많이 넣었다.
괜찮습니다. 또 옆에도요.
이거 좀 물이 많네. 이거
자, 됐습니다.
더 넣어야겠다.
자, 됐지요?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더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더.
물이 부족하면 옆에 물병이 더 있지요? 오, 자,
우하. 첫 번째는 물병에 물감을 섞어줍니다.
원하는 색깔 다 골랐어요?
네.
네. 뻥.
<laughs>
<laughs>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
내가 좀.
이 정도 됐나? 조금만 더 넣을까?
섞어줄 거니까 흔들어줘야 되니까 일단 원하는 양만 색깔을 집어넣고 됐고 다른 색깔도 넣어주세요.
이 정도? 아니야, 조금만 더. 이렇게.
네, 엄태우 다른 색깔도 넣어주세요.
아야, 너무 많이 했어. 이제 그만해!
자, 다른 색깔도 넣어주세요.
주황색이요. 어이, 왜 거품만 나오냐? 이거 묻혔다. 일단 다시,
괜찮죠?
안 나오네.
자, 엄태우. 옆에, 옆에, 태우야, 옆에.
여기요?
그렇지, 네. 됐습니다.
오! 너무 많다.
그만. 이제 섞어줄게요. 한번 흔들어 보세요.
위에 있는 건
흔들어서 섞어줄까요?
일단 얘부터 안 되는데 아예.
그렇죠. 잘 안 섞어주죠? 잠깐만요. 네, 섞어줍니다.
세 번째는 기름을 섞어줍니다. 오, 이거 완전 이상한데.
완전 이상하다.
오이씨, 이거 좀 이상하게 된 것 같은데, 엄마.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마지막 단계는 기포 활성제를 병에 넣는 겁니다. 한번 넣어볼게요.
콩당. 콩당.
이건 어디에 놨지?
우와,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지금 기름인가? 이거 뭐냐?
기름이 지금, 물이 지금 기름 속으로.
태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맞아요, 태풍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건 어떡하냐, 태우야, 근데.
우와, 어떻습니까?
그럼 뭐지?
어! 예!
이야, 반대편은 더 난리네요.
여기도 반대편은 난리.
거기도 반대편에 돌려주세요. 어떻게 됐는지. 우와,
이것은
엄청나게 지금 초록색이 제일 보글보글보글 거리네요.
소리도 좀 으스스해요.
네, 이제는 우리가 마지막으로 후레쉬가 있었죠. 후레쉬를 한번 비춰볼 건데 불도 한번 꺼볼게요.
근데 네.
자, 불을 껐어요. 이야, 멋있어요. 자, 여기는 지금
바나카도.
비 소리가 지금 들리고 있어요.
아, 그래요. 사각사각. 지금 이게 이산화탄소 기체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이에요. 우와, 멋지네요.
아, 이 빨간색은 아예 용암 같아.
와, 그렇죠. 밑에서 비춰주니까.
진짜 비 소리가 나는데. 아예 밖에서 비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초록색도 한번 바꿔보고 또 이번에는 빨간색도 한번 놔볼게요.
네.
와,
잠깐만요. 빨간색 안은 좀.
주황색은 오렌지 냄새가 나네. 이건 다 오렌지 냄새가 나. 진짜, 잠깐만요. 지금 이거 부풀어 올라오고 있어요. 파란색 지금 부풀어 올라오려고 합니다. 오늘은 라바램프 성공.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나만나무 성공. 다음에 또 만나요.